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수열의 극한에 있던 단순한 계산 문제죠. 그쵸? 자, 수열의 극한은요, 어, 무조건 뭐야? 우리가 비의 형태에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밖에 없다고 얘기했어. 그치? 수열의 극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그쵸? 두 가지가 있죠? 변수가 밑에 있는 경우와 지수에 있는 경우. 그치? 변수가 밑에 있으면 차수 비교, 지수에 있으면은요, 어, 밑에 절대값이 일보다 클 때 밑에 절대값이 큰 놈끼리 큰 놈 앞에 있는 계수 비교, 이렇게 정리했었어. 그쵸? 갑시다. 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요. 이건데 봤더니 몇 차야? 일 차죠. 그쵸? 얘도 몇 차입니까? 사실은요, 루트 밑에 이를 깔아주면 얘도 일 차야. 그쵸? 나머지 애들은 관심이 없다. 다 죽게 돼 있어. 알겠냐? 됐어요. 따라서 일 차, 일 차 얘만 동급의 무한대고 얘는 무한대긴 무한대지만 찌찌고 찌찌야. 요거 비교해주면 어떻게 되는요? 계수 일로 가고요. 루트 사니까 얼마입니까? 예, 단순하게 이가 정답입니다. 알겠죠? 자, 이가 정답인데 원래 풀이는 원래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죠? 원래는 이렇게 푸는 거야. 정해는 이렇게 되는 거죠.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원래는 분모의 최고차로요, 분자 분모를 나누어 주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그래 어떻게? 분모가 지금 일 차인 n이니까 n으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요? n분의 얼마입니까? n 이렇게 나눠주고 일 되겠지 뭐, 그치? 자, 분자에 있던 루트 안에 있던 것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n분의 일 이렇게 나눠주게 되면은 여기 n분의 일인데 요놈이 들어가면서 어떻게 들어가? 루트 안에 들어갈 땐 n제곱으로 들어가잖아. n제곱 들어가면 이게 사가 되겠고요. 이렇게 될 거예요. n분의 사네요. 그쵸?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는 얼마? 일이니까는 일만 남겠네요. 그쵸? 일만 남겠고 n으로 나눴으니까. 그쵸? 자, 무한대분의 찌찌, 무한대분의 찌찌. 제가 다 어디로 가? 얘네는 다 영으로 가고 영으로 가고 결론적으로 일분의 루트 사니까 얼마다? 예, 이로 간다 이건데, 그쵸? 요렇게 돌아가지 말고 어떻게 해요? 자, 변수가 밑에 있죠. n가 밑에 있어. 밑에 있는데 차수 비교인데 얘는 일 차, 이 나누면 일 차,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분의 일 차. 상수항 다 죽어버리고 찌찌는 죽어버리고 동급의 차수가 가장 높은 동급의 무한대끼리 계수 비교 일분의 루트 사에서 이 요렇게 끝내자고. 됐습니까? 여기까지입니다.